감독님께는 이제 그 여주인공 캐릭터로 나오는 황하 씨가 좀 잘 정말 캐릭터에 어울리면서도 그런데 또 이제 광수 씨랑은 너무 키 차이가 좀 <laughs> 압도적으로 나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있었는데 그 황하 배우 캐스팅하게 된 뭐 비하인드나 좀 과정 있으시면 그것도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저 황하 배우를 캐스팅하는 데는 저 이제 오디션을 통해서 캐스팅을 하게 되는데요. 그런 느낌을 찾았었어요. 그러니까 뭐 이렇게 되게 첫인상이 강렬하거나 도드라지지 않는데 뭔가 그 안에 매력을 갖고 있는 그런 느낌의 배우를 좀 찾았고요. 그래서 이렇게 계속 여러 명을 만나다가 황하 배우를 만나게 됐고, 첫날 와서 이제 이야기하는 모습이 되게 작고 조그만 배 어떤 외형이지만 와서 처음엔 수줍어하다가 자기 얘기를 하는 그런 어떤 그 것들을 보면서 아, 안에 좀 단단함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고, 다 마음에 드는데 키 차이가 저도 사실 고민이었어요. 근데 무엇보다 그냥 연기적으로도 잘할 수 있고 그러면은 그런 거는 좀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? 그리고 조금 이광수 씨가 이제 허리를 이렇게 피면 2m인데 거기 165나 160, 예, 어쨌든 <laughs> 거기서 몇 센치가 더 크고 작고가 큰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솔직히 했고요.
2m까지는 안 됩니다. 93.
그리고 또 베트남에 보면은 이렇게 길쭉길쭉한 나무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그 도시 안에도. 그래서 어떤 수직과 수평의 어떤 그 composition을 좀 이용하면은 그것도 또 재미있는 느낌이 있는 two shot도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황하 배우랑 같이 하게 됐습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는 일단 성별도 다르고 이제 국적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또 키도 많이 달라서 그런 다른 점들이 그리고 그렇게 다른 사람들이 이제 소통하고 점점 가까워지고 이제 서로 이제 교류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연기하면서 조금 많이 도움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.
1, 2, 3, smile.